커피숍을 찾았습니다. 아주 조용한 커피숍을 찾았어요. 여유롭게 커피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좋네요, 오늘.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약간 비가 살짝 온 뒤에 이렇게 조금 시원하기도 하고 되게 좋은, 네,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드는 날씨네요. 책을 좀 보면서 약간 여유롭게 저녁 먹기 전에 좀 쉬다가 갈 생각입니다.
오늘 진짜 날씨 이거 이슬이야, 이슬. 그지?
그러니까. 여러분, 마지막 밤입니다. 부산에서의. 저는 이제 내일 다시 서울로 올라갈 거예요. 일단 지금 시간이 한 2시가 좀 넘었어요. 네, 사실은 아까 1시까지 친구랑 핸드폰 게임을 하다가 자려고 했는데 누워서 유튜브를 봤어요. 1시간 동안. 잠도 안 자고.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 프리미엄에 가입을 했는데 좀 최악인 것 같습니다. 네. 유튜브가 저의 밤을 망치고 있어요. 사실은 저도 유튜브를 하지만 야, 이거 유튜브 프리미엄 조심하셔야 됩니다. 예, 진짜 한번 보기 시작하면 한두 시간이 훌쩍 넘어가는 것 같아요. 네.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제 아주 부지런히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서울 올라가야 되는 게 너무 싫다. 그렇지만 저는 이제 월요일부터 또 일이 있기 때문에 내일 가야 돼요, 서울로. 아무튼 항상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. 우리 다 같이 아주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보자고요. 아무튼 저는 잘게요. 내일은 늦잠 자도 돼. <laughs> 안녕히 주무세요. 바이. 진짜 맛있게 생겼다 이거.
이거 그냥 고기.
저는 지금 커피숍에 왔어요. 바다가 너무 예쁩니다. 아주 예쁜 커피숍이에요.
저는 이제 부산역으로 가고 있습니다. 3일간 잘 쉬다 가는 것 같아요. 약간 짧아. 근데 3일은
그래도 약 지었잖아.
뭐 한의원도 다녀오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이제 부산역으로 가고 있는 길입니다. 이제 더위가 한풀 꺾인 것 같아요. 밤에 날씨가 조금 시원해졌어. 바람도 많이 불고. 네, 저는 이제 부산역에 다시 도착했습니다. 나 이제 가요. 안녕 부산. 다음에 또 봐. 바이. 간다. 집에 간다. 다음에 또 와야지. 안녕.